존경하는 교직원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촌은 지난 한 해 동안 코로나십구 대유행으로 유례없는 위기를 맞이하였습니다. 역시 우리 한양대학 의료원도 코로나십구에 맞서서 뜨거웠던 여름이나 엄동소란에도 때로는 선별진료소나 안심진료소에서, 때로는 음압병실에서 진료하며 견디어내고 극복해왔습니다. 한 해 동안 어려운 여건 하에서도 코로나십구 감염 수칙을 준수하며 진료하고 친절한 병원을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주신 교직원 여러분의 수고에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한 해 동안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해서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코로나십구를 극복하기 위한 노력 이외에도 이천이십 년은 우리 의료원에서 많은 변화들이 있었습니다. 스마트한 디지털 혁신병원을 구현하기 위해서 차세대 통합의료정보시스템 이에이치알을 도입하였습니다. 서울병원은 이를 성공적으로 운영하게 되었고 구리병원도 연말에 안정적으로 도입하였습니다. 서울병원은 보건복지부에서 시행하는 데이터 중심병원 지원 사업에 선정되어 서울 삼성병원과 컨소시엄을 통해서 데이터 활용과 데이터 표준화 사업에 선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고 진료정보 교류 사업에도 선정되었습니다. 구리병원은 지난해 개원 이십오 주년을 맞이해서 성공적인 기념행사를 진행하였고 전 병동 리모델링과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 도입을 통해서 스마트한 환자 진료 시스템과 시설을 갖추게 되었고 통합 의료 시스템도 잘 구축하였습니다. 이러한 많은 노력들은 우리 의료원의 가까운 미래에 진료와 연구, 교육 등의 최적화된 스마트한 디지털 혁신병원으로 변모할 수 있는 밑거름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또 다른 큰 변화는 의료원의 숙원 사업이었던 한양대학병원의 정문 신축 결정입니다. 우리 의료원의 밝은 미래를 위해서 서울 캠퍼스 내에 중장기적인 계획하에 새 병원의 건축이 진행될 것입니다. 이는 우리 의료원의 새로운 도전이며 성공을 위해서는 교직원 여러분 모두의 많은 노력과 도움이 필요하리라 생각합니다. 이천이십일 년은 코로나십구를 물리칠 백신과 치료제의 개발이 시작되어서 지난해의 어둠이 물러가고 희망의 빛이 비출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신축년을 맞이해서 전 교직원이 한마음 한뜻으로 나간다면 어려움을 잘 극복해낼 수 있고 더 나은 병원을 만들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우리 모두 할 수 있다는 확고한 믿음으로 의료원을 밝은 미래를 위해서 함께 노력해 나갑시다. 교직원 여러분, 어두움이 지나야 새벽이 온다고 합니다. 올해도 새벽을 지나 힘찬 새해의 붉은 태양이 떠오를 것이라는 확신을 갖고 모두 함께 가슴 뛰는 꿈을 향해서 도전합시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가정에 기쁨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라며 새로운 희망으로 힘차게 올해를 출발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